화수부두 일원의 수상 30억 원 등 총 또 마을 내
정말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누구든지 화수부두를 변화시키고 화수부두를 발전시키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겁니다. 이제 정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화수부두가 과거와 많이 달라졌구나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실 겁니다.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해 주신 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 30년 전에 고등학교를 국비 공모 사업, 그다음에 국비를 제일 많이 따온 분은 지금 예전에 저처럼 예전에 화수부두를
하나, 둘, 셋. 이제 여기는 우리 어민회에서 이제 이 회센터를 운영을 하는데 어민들이 직접 바다에 나가서 잡은 수산물을 자연산 수산물을 직접 이곳에서 이제 판매를 합니다. 이 화수부두 그러면은 옛날에 새우부두, 이 새우젓 이 판매 부두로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정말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진 그런 부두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경기가 침체되고 그랬었는데 이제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옴으로써 지역 경기가 살아나고 많은 분들이 일자리가 생기고 또 거기에 따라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정말 이곳에서 부를 형성할 수 있는 이런 관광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할 겁니다.